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감회가 깊습니다. 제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clears throat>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아주 그 젊은 나이에 목회자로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햇수로 따져보니까 사십오 년 해왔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기간 동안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으면은 사십몇 년 동안 뭐 다른 길로 갈 수도 있었고 또 어떻게 잘못될 수도 있었고 또는 뭐 먼저 하나님이 불러 가실 수도 있었는데 어떻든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이제 그 이임 설교를 할 수 있다는 것, 이 자체가 참 축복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십오 년 전에 이제 어린 아기를 그때 우리 큰아이가 이제 낳아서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아이가 자라서 지금 한 가정을 이루고 있고 또 세 자녀를 키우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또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시편 백사십오 편에 다윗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다. 한마디로 하면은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그 좋으신 하나님 은혜로 제가 오늘 이렇게 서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러기에 그 다윗의 그 시처럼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삶은 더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받은 많은 축복을 이제 갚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어, 그 제 앞으로의 그, 어, 삶은 어떤 모양으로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저는 분명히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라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저에 대한 것뿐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하시다. 그를 쫓는 자에게 선하시다. 축복하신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감사하기는 사실 지난 오랜 세월 동안 저를 뒤에서 뒷받침해주고 또 어떤 때는 정말 막무가내의 어떤 그 결정을 순종하고 따라줬던 저희 아내와 가족들에게 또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그러한 서포트와 또 그러한 그, 아, 참 순종이 없었다면은 어쩌면 제가 여기 설 수 없었을 줄 믿습니다. 전 정말 감사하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믿음의 가정을 주셔서 이렇게 믿음 가운데서 가정을 이루고 무엇보다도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사역을 감당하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모든 가정 가정들이 예수님이 주님이 되셔서 그 주님을 중심으로 주님의 평강과 또 하나님의 축복이 참 풍성한 그런 가정 가정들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는 오늘 여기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 참 우리 교회가 천구백구십구 년 사실 시월 달부터 이렇게 소규모로 하다가 이제 이천 년도 일월 달부터 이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이 당에서 <clears throat> 참 부족한 저를 참 따르고 또 말씀을 듣고 또 믿음으로 살아오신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어, 참 많은 성도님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는데 어, 특별히 감사드리기는 오늘 새롭게 취임하시는 우리 김정남, 전에 우리 장로님이었는데 전도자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오랜 세월 동안 항상 저를 이렇게 보필해주고 또 제가 하자 하면은 정말 군말 없이 이렇게 따라줬던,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봉사하고 헌신한 좀 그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바로 그 김정남 전도자에게 제가 바통을 물려주게 됐으니 얼마나 영광입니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김정남 전도사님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아, 그 사람은 진짜 예수쟁이 같아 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바로 그런 분에게 또 이 복음 사역을 맡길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죽음을 앞두고 있고 그는 그의 죽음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전도자 디모데에게 여러 가지 목회자로서 갖춰야 할 이런 덕목들을 이야기해주고 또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 중에 한 일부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아, 사도 바울이 그 디모데와의 관계를 어떻게 표현했냐? 한마디로 하면은 너는 나를 다 안다. <laughs> 다 안다는 얘기예요. 바울 사도가 이 차 전도여행을 갔을 때 그 루스드라라는 그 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 특별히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어떤 사람을 만나가지고 아, 그 병을 고쳐준 사건이 납니다. 아, 그랬더니 그 루스드라에 있는 사람들이 야, 이건 신하고 똑같다. 제우스 신, 헐메 신이다 라고 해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예배 드리려고 경배하려고 짐승도 잡고 뭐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아, 그러지 말라고. 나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다. 나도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예배를 드리려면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루스드라의 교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생겼는데 아, 예, 바울을 반대하는 이 반대파들이 아주 극성분자가 거기까지 쳐들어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 그냥 선동을 해가지고 이 군중심리는 이 무시 못해요. 선동을 해가지고 저 사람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이고 뭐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당신들을 망하게 하는 사람이다. 뭐 등등 이래가지고 어떤 말로 미혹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냥 선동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는, 조금 전에는 신이라고 예배를 드리려고 했던 그 사람들을 특별히 사도 바울을 돌로 쳐가지고 사도 바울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줄 알고 밖에 내쳤습니다. 성 밖으로. 근데 성경에 보니까, 사도행전에 보니까 그 성 밖에 내쳐서 이제 죽은 줄 알고 누워있는 그 사도 바울을 제자들이 둘러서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았는데 부시시 털고 일어나는 거예요. 혹자는 말하기를 디모데가 어쩌면 그 회중 중에 아마 그 중에 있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디모데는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니까 그 다음에 루스드라를 다시 바울이 방문했을 때 제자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루스드라와 그 옆에 동네 모든 사람들이 야, 디모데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유능한 청년이다. 이런 평판이 돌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앞으로 나랑 같이 전도여행을 다니자 이라고 자기 제자로 삼았어요. 바로 그 디모데에게 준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 첫 번째 하는 말이 너는 나를 다 안다. 내가 받은 고난, 내가 받은 라이프스타일, 내가 믿는 믿음, 뭐 내가 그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잘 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를 그 삶을 보고 또 바울 사도에게 배우고 한 그대로 확신 안에 거하라. 또 그것을 가르치라.
잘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김정남 전도사님은 정말 나를 잘 알아요. 잘 알, 알리라고 <laughs> 믿습니다. 좋은 점, 나쁜 점, 단점, 또 살아온 뭐 과정, 사실 나하고 뭐 나이 차도 그렇게 많이 안 나지만 젊었을 때부터, 총각 때부터 제가 목회자라고 와가지고 상담을, 조언을 구하고 또 조언을 주면 보면 이 양반은 그대로 행해요. 바로 가서 실천해요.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그 가정을 축복하셔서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 또 서게 하셨고 또 두 자녀 참 대학 또 대학원 잘 마치고 잘 성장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잘 알아요. 제가 믿기는, 제가 믿는 그 하나님, 제가 믿는 그 예수님, 또 제가 그동안 설교하고 가르친 그 모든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분위기에 안심하고 또 기분 좋게 바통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제 그 뒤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십사 절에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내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그 어머니에게서 신앙을 배웠습니다. 또 바울에게서 신앙을 배웠습니다. 그 디모데가 배우고 안 그, 그것을, 그 확신을 끝까지 지켜라 그랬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고 진리대로 살려면은 항상 거기는 반대자가 따르고 핍박이 따르는 것을 사도 바울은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받은 핍박처럼 너도 알지 않냐? 네. 핍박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디모데가 그 후에 바울 이후에 목회를 하고 또 복음을 전할 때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오직했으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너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속병을 앓으니까 디모데야, 그 약으로 포도주를 좀 마시라 권면을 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이나 저나 또는 복음을 전하는 전할 우리 김전도사님이나 오늘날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말씀대로 하려면은 거기는 항상 반대가 있을 것이고 핍박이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점을 디모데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하기를 말씀에 거하라. 그 하나님 말씀은 어떤 것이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이제 아, 참 유익하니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만들기 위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우리가 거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전하고 또 그 말씀에 세워지는 그 교회가 튼튼한 교회가 될 수 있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요즘 중국 북경에 대한 그 기사가 나오는데 스모그가 너무 심해가지고 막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며칠 전에는 이 산이, 산이 쌓였었는데 중국에 이 산이 허물어져가지고 엄청난 사람이 아파트가 무너지고 지금 땅 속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이 산이 어떤 산이냐면 그 쓰레기들을 갖다 매립 그냥 막 한, 이제 한 그런 것이죠. 그럼 스모그가요, 처음에 이렇게 있을 때는 별로 느끼지 못해요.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은 뭐 별로 뭐 괜찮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깨끗한 데 가보면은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스모그로 가려가지고 내가 이게 제대로 뭐 있는지 없는지 말씀 가운데 거하는지 모르는 혼란스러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바라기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것처럼 정말 이 교회가 우리가 사람의 가르침이나 인간의 철학이나 습관이 아니고 또는 세상에서 다 인정하는 어떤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가장 적임자가 우리 김정남 전도자라 생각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뭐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이 있지만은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씀을 통해서 제 말을 대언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새로 참 부임하는 김정남 전도사님 나오셔서 취임사 겸 말씀을 좀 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어요.